상상해 보셨나요? 고대 이집트의 신비로운 보물을 발견하는 순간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것을. 1922년 하워드 카터는 투탕카멘의 무덤을 발굴하며 찬란한 보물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무덤 벽에는 침범하는 자에게 죽음의 날개가 드리운다는 경고가 새겨져 있었죠. 발굴 후 후원자 카나본경이 불행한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그의 죽음은 기묘한 우연으로 점철됩니다. 이후 발굴팀은 연이어 불행한 사건에 휘말리고 미스터리는 더욱 깊어집니다. 과연 이 모든 불행이 파라오의 저주 때문일까요? 과학자들은 독성물질이나 곰팡이를 의심하며 우연의 일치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미디어는 저주 이야기를 부풀리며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결국 파라오의 저주는 고대의 경외심과 인간의 호기심이 어우러진 강력한 이야기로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미지의 것을 탐구하며 그 속에서 교훈을 찾고 있습니다.